네, 안녕하세요. 체육교사 최석훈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등교 개학이 많이 늦어졌죠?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배우고 있는 그 내용들을 계속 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았어요. 혼자 연습하기에도 좀 어렵고요. 단체 운동이라서. 그래서 어, 체육책에 있는 내용 중에 혼자서 혹은 부모님이랑 좀 즐겁게 즐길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이 있을까 해가지고 선생님이 어, 몇 가지 내용을 어, 준비를 했어요. 그것을 가지고 어, 챌린지를 진행을 한번 해볼 건데요. 이름하여 네, 방구석 챌린지라고 하는 것을 진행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챌린지는 총 세 가지를 준비를 했고요. 그것을 이제 세 차시 동안 진행을 할 거예요. 어, 그 세 차시 동안 한 가지씩 소개를 할 거고요. 어, 그것들을 이제 여러분들이 온라인 기간 동안에 열심히 연습을 하시고 집에서 부모님들과 함께 혹은 뭐 형제 자매와 함께 즐겨주시면 되고요. 이게 지금은 온라인 기간이라서 지금 집에서 따로 연습을 할 건데, 우리 등교를 하고 나서는 친구들과 함께 모둠을 구성해서 경기를 진행할 거예요. 우리 마치 올림픽 하는 것처럼 그렇게 진행을 할 거고요. 그래서 지금 어, 여러분들이 각자 집에서 연습하는 것을 올림픽 선수가 올림픽을 위해서 열심히 준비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어, 열심히 준비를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준비하는 만큼 이 어, 대면 개학을 하고 나서 있을 그 올림픽의 질이 훨씬 높아지겠죠. 그러니까 열심히 준비를 좀 해주시기를 부탁드릴게요. 자, 우리 이 방구석 챌린지 수업은 어, 어떻게 진행을 할 거냐면요. 먼저 챌린지를 소개를 할 거예요. 그런 다음에 선생님이 시범을 보이고 그 챌린지와 관련된 운동을 소개하는 식으로 그렇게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하게 될 챌린지는 바로 천장으로 하이킥입니다. 천장으로 하이킥은 어, 다리를 들어올리는 동작을 통해서 진행을 할 거고요. 그 다리를 들어올리는 동작을 통해서 다리의 근력과 그리고 다리를 높이 찢을 수 있는 그런 유연성을 기를 수 있는 활동입니다. 먼저 어, 우리 필요한 준비물부터 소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장으로 하이킥 준비물은 활동도 간단한 만큼 저 준비물도 굉장히 간단해요. 지금 보이시는 이 휴지 한 장, 이 휴지 한 장만 있으면 되고요. 그리고 나의 건강한 예쁜 발가락만 있으면은 이 활동을 충분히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어, 지금부터 선생님의 시범을 보면서 같이 설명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시범 영상을 보여주면서 설명을 드렸어요. 자, 혼자 쇼하느라 굉장히 힘이 드네요. 자, 어, 지금 이것을 선생님이 지금 해보니까 어, 하는 요령이 지금 선생님 중간중간에 어, 휴지가 끝까지 안 올라오고 놓치는 거 봤죠? 그거 미리 발목에 힘을 주고 이렇게 꺾으려다가 하다 보니까 이제 중간에 놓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다리를, 발을 올릴 때 요렇게 펴가지고 발목을, 자, 이게 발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요 발목을 펴서 발가락을 딱 잡아가지고 휴지를 잡아서 요렇게 끝까지 올린다고 생각을 하면은 내가 더 이상 올릴 수, 올릴 수 없을 때 저절로 이렇게 발목이 펴지니까 여러분들 억지로 내가 정점에서 펴려고 하면은 어, 중간에 놓치게 돼요. 그러니까 억지로 펴려고 하지 말고 끝까지 발을 위로 올려주면은 저절로 휴지가 탁 떨어지게 돼요. 자, 지금 선생님이 보여준 것처럼 뭐 제자리에서 발을 올려도 되고요. 점프를 하면서 발을 올려도 되고요. 어떻게든 내가 최대한 휴지를 오랫동안 공중에 있게 만들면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 어, 즐겁게 부모님들과 함께 한번 참여를 해보도록 하고요. 어, 근데 이게 아무 준비 없이 하면은 다칠 것 같아요. 갑자기 다리 힘을 쓰고 어, 그런 거라서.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준비 운동하고 어, 실행을 해 주시고요. 수행을 해 주시고요. 지금부터는 어, 이런 어, 다리 찢기 혹은 다리를 들어 올리는 이 힘을 기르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운동을 선생님이 간단하게 가르쳐주고 수업을 마칠 테니까 어, 운동하는 영상 잠시 봐주세요.
킥.
Everybody shake it, baby. Everybody shake it, baby.
천장 뚫고 하이킥, 우리 보조 운동으로 지금 무릎 들어주기, 그리고 다리 들어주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다리를 올려놓고 유연성 운동하는 거, 이 세 가지 운동을 어, 소개를 해드렸어요. 이것들을 보조 운동을 많이 하시고요. 준비 운동으로 해도 되고요. 정리 운동으로도 많이 해주시고요. 그렇게 하면은 내가 좀 더 다리를 높이 들 수 있어서 이 휴지기를 더 높은 곳에서 떨어뜨릴 수 있는 능력이 어, 향상되게 될 거니까 여러분들 어, 많이 운동을 해주세요. 지금 이 챌린지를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고 정말 이제 내 다리의 근력과 몸의 유연성을 좀 더 재밌게 여러분들 기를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소개를 해준 거니까 어, 이 뭐다로 지붕 뚫고 하이킥 이거를 하려고 그런 힘든 운동을 해? 라고 생각을 하지 말고 나의 건강을 위해서 한다고 생각을 하고 어, 수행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은 오늘 수업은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챌린지와 함께 어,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